안녕하십니까? 국세상담센터 종합부동산세 상담관 황혜윤입니다. 종부세는 납세 의무자가 과세 대상 유형별로 소유한 자산의 공시가격을 합산하여 과세한다고 일 편에서 설명드렸었는데요. 정책 목적상 아예 과세하지 않는 합산배제 대상이 있습니다. 저절로 과세에서 빼주지는 않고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 납세 의무자가 합산배제 신고를 해야 하고, 요건이 충족되지 않게 되면 다시 합산배제 제외신고, 즉 과세에 포함해달라는 신고도 하셔야 나중에 이자 상당액의 추징을 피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임대주택이 종부세가 제외되는 요건을 충족하는지 홈택스 사이트에서 자가진단해 볼 수 있습니다. 홈택스의 세무 업무별 서비스에서 종합부동산세를 선택하시면 종부세 모의계산 쪽 제일 하단에 임대주택 합산배제 자가진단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종부세 합산배제 물건 중 우선 건설임대와 매입임대의 차이를 간단히 보고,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유형인 장기 일반 민간 매입 임대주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임대주택 중 건설과 매입의 차이를 간단히 보겠습니다. 둘 다 합산배제가 되지만 요건이 조금 다른데요. 합산배제 요건을 보면 건설임대주택의 경우 지역도 불문하고 공시가격 기준도 높아 매입임대보다 합산배제 요건이 완화되어 있는데요. 건설임대인지 매입임대인지는 민간임대주택 특별법상 구분됩니다. 시군구청 임대사업자 등록증 임대주택 유형에 보면 표시되어 있는데요. 주택건설사업자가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 사용승인일까지 미분양된 주택인 경우 외에 일반적인 경우는 소유권 보존등기 전까지 건설임대로 등록하여야 건설임대주택에 해당하고, 그렇지 않으면 자기가 직접 건설하였다 하더라도 매입임대주택으로 분류됩니다. 합산배제 요건을 설명드리고, 앞으로 언급하는 임대주택은 아래 다섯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한 임대주택이어야 하고, 여섯 번째 열거된 제외주택에 해당되지 않아야 합니다. 합산배제 신고 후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게 된 경우는 합산배제에 따른 경감세액과 이자 상당액, 현재는 연간 약 팔 퍼센트 정도의 이자 상당액을 포함하여 추징당합니다.
다만 임대료 제한 요건은 못 지킨 해와 그 다음 해 이 년간만 추징됩니다. 요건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과세기준일 유월 일일 현재 임대 중인 상태여야 하고, 두 번째, 합산배제 신고하려는 그 해의 구월 삼십일까지 시군구청의 임대사업자 등록과 세무서의 주택임대업 사업자 등록을 마쳐야 합니다. 둘 다 등록된 상태여야 합니다. 다만 다가구 주택은 예외가 있는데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까지 임대하던 경우는 세무서 주택임대업 사업자 등록만으로도 합산배제가 가능하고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일 이후 취득하거나 임대 개시하는 다가구 주택은 일반적인 경우와 같이 시군구청과 세무서 모두 임대 등록하여야 가능합니다. 자, 구월에 합산배제 신고 안내문을 받았는데 유월 일일 현재 임대 중인 상태고 가격 요건은 해당된다면 임대 등록을 하고 합산배제를 받을지 말지 고민되실 겁니다. 한번 신청하면 의무임대 기간 내에 말소 시 과태료가 나올 수 있으니 렌트홈 사이트에 들어가 보셔서 임대사업자로서의 혜택과 의무를 잘 비교해 보시고 임대 등록 여부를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임대 등록하기로 결정하셨다면 임대사업자 등록 신청은 렌트홈 사이트나 시군구청에 방문하여 할 수 있는데 지자체의 등록 처리 기간은 통상 접수일로부터 오 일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합산배제 요건은 시군구청과 세무서에 구월 삼십일까지 등록이 완료되어야 가능하니 필요한 경우 처리 기간을 감안하시어 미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가격 요건은 시군구청 및 세무서 임대사업자 등록 후 임대 시작일 또는 최초 합산배제 신고 과세기준일 유월 일일 현재 주택 공시가격이 육억 원, 수도권 바뀐 경우는 삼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다만 다가구 주택은 가액요건 판단 시 주택 전체가 아닌 각 호별로 판단합니다. 임대사업자로서 임대 개시일에는 가액요건을 초과하여 합산배제 신고하지 못했는데 이후 과세기준일 현재 가액요건이 충족되면 그 해에는 합산배제 신고가 가능합니다. 한편 기존 임대주택이 상속이나 합병, 재개발, 재건축, 리모델링 되는 경우 기존 임대주택의 임대기간이 승계되는 것으로 보기 때문에 승계받은 후 다시 가액요건을 적용하진 않습니다.
다음은 최소 의무임대기간 요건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기간은 앞에서 시군구청과 세무서 두 군데 모두 등록한 상태에서 임대한 기간만 해당됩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일까지 시군구청과 세무서에 임대 등록한 경우는 오 년 이상, 둘 중 하나라도 이천십팔 년 사월 이일까지 등록하지 못했거나 이천십팔 년 사월 삼일부터 이천이십 년 팔월 십칠일까지 시군구청에 임대사업 등록 신청한 경우는 팔 년 이상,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이후에 시군구청에 임대등록 신청한 경우는 십 년 이상입니다. 의무임대기간 내에 임대주택을 말소하거나 처분한 경우, 이 년 이상 임대하지 않은 경우는 추징되는 것이 원칙입니다만 예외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일공 대책 이후에는 단기 임대주택과 아파트는 더 이상 민간임대주택특별법상 임대주택 유형이 폐지되어 의무임대기간 종료 후에는 자동 말소되고 종료 전이라도 신청 말소가 가능했는데, 이로 인해 자동 말소 또는 신청 말소된 경우는 최소 의무임대기간을 못 지킨 것에 대한 종부세 추징이나 말소 이후 임대료 인상에 대한 종부세 추징은 없습니다. 한편 유월 일일 현재 등록 말소된 상태이면 구월 십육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합산배제 신고 기간에 합산배제 제외 신고, 즉 과세 대상에 포함해달라는 신고를 직접 하셔야 합니다. 해당 신고 누락으로 종부세가 배제되면 나중에 종부세와 이자 상당액까지 추징될 수 있습니다. 한편 앞의 사유로 임대등록 말소된 경우라도 과세기준일 현재 임대 중이고 아직 가격요건이 해당되며 아파트가 아닌데 앞으로 십 년간 임대사업자로서 의무를 준수하며 임대할 생각이 있다면 구월 삼십일까지 다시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하고 합산배제 신고를 하여 합산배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임대료 인상 제한 요건입니다. 이 부분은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이일 이후 체결한 표준 임대차 계약을 기준점으로 그 이후 체결한 임대차 계약부터 오 퍼센트 이내 임대료 증가율을 지키면 되는데요. 계약 체결일 또는 증액 후 일 년 이내에는 증액을 하면 안 됩니다. 보증금이 변동된 경우 임대료 증가율이 오 퍼센트 이내인지 여부는 렌트홈 사이트 임대료 계산에서 변경 전 월세와 보증금, 변경 후 월세와 보증금을 넣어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정책 목적상 앞의 다섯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해도 무조건 종부세를 과세하는 유형, 합산배제 제외주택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체크포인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와 두 번째 제외주택은 과세기준일 현재 조정대상 지역이어야 하는데 작년부터 조정대상 지역이 해제되기 시작해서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일일 현재 조정대상 지역은 서울의 서초구, 강남구, 송파구, 용산구 네 개 구밖에 없고 나머지 지역은 모두 조정대상 지역이 해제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작년까지는 예를 들어 개인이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사일 이후 조정대상 지역에 취득한 주택이라 합산배제가 안 되던 임대주택들도 올해 과세기준일 현재 조정대상 지역이 해제된 상태라면 나머지 임대주택 등록요건 등 앞의 다섯 가지 요건을 검토하여 해당되는 경우 합산배제 신고를 통해 종부세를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